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트럼프 2.0 시대입니다. 한국 주식이 어중간하죠. 조정을 받을 것 같고 예상외로 강하게 상승할 수도 있는데, 이런 때일수록 핵심 전략주, 자신 있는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게 전 맞다 생각해요. 두산밥켓이 돈세영이 추천 후 바닥에서 20% 강하게 상승하다가 최근 2, 3일 조정을 받았습니다. 두산밥켓이 조정이 더 지속될까? 아무도 모르죠. 요번에 돈세영은 두산밥켓을 한 주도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세게 받을 줄 알았다면 매도하고 다시 샀으면 좋았겠지만 점쟁입니다. 좀 아쉽긴 합니다. 20% 제가 비중을 어느 정도 많이 실었거든요. 아쉽긴 한데 두산밥켓이 25년 자신감이 있다면 이번 조정을 돈세영은 물량을 더 실어서 추가 매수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헷갈리는 시장인데 이런 때일수록 자신 있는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해요. 두산밥켓 47,100원 뭐 이런 때 추천해서 이때 가니까 한 20% 수익이 나더라고요. 또 구독자 한 분이 내 댓글에 본인은 20% 수익 내고 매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참 신의 영역을 잘 먹고 있습니다. 매도는 각자 알아서 하세요. 제가 어느 정도 위치에 매수 타임만 잡아주지, 매도는 제가 크게 상승하지 않는 이상 제가 크게 이렇게 짧게 짧게는 매도를 못 잡아주거든요. 왜냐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수익이 어느 정도 나면 두산 에너빌, 두산처럼 두산 에너빌 대박 났지 않습니까? 그런 때는 어느 정도 매도 계획을 잡아주는데 두산 밥캣은 저는 시작 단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에 흔들릴 필요 없이 돈세영처럼 이런 조정을 추가 매수하는 작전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물량을 실어야 된다 생각하죠. PBR이 0.74밖에 안 돼요. 그러니 시장에서 반응이 좋다면 63,000원까지 무난히 가야 될 위치고, PER은 7.57배, 매우 저평가예요. 또 장기 투자가 가능한 게 분기마다 배당을 주고 최소 배당금이 1,600원 줍니다. 배당 수익률 따지면 3%대가 넘거든요. 미국에는 캐터필러가 있어요. 캐터필러는 건설기계 대형 장비입니다.
두산 밥캣은 소형이고요. 캐터필러는 대형 장비죠. 그래서 캐터필러의 주식 차트를 보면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 한 540% 올랐습니다. 아직까지 차트가 꺾이지 않고 좀 조정이 있어도 이거는 매우 좋은 차트입니다. 두산 밥캣은 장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뉴스가 나온 거를 요점 정리했는데 K건설기계 북미 시장 부활 전망이다. 제가 이런 뉴스가 나올 거를 예측했지 않습니까? 오늘 나온 뉴스예요. HD현대건설기계, HD현대인프라코어, 두산밥켓 좋다는 거죠. 건설기계 빅3 경기 침체에 지난해는 실적이 부진했어요. 하지만 미국 시장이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AI 데이터 센터 등 미국 인프라 투자가 확대가 전망된다고 하죠. 미국 건설산업협회는 건설기계 수요가 올해는 회복세다. 제가 시기도 이야기를 해줬죠. 올해 하반기. 하지만 주식은 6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게 좋은 위치다. 찍어주고 나서 바닥을 찍고 상승을 했어요. 다만 2, 3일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올해 북미 건설 시장 공공인프라 점진적 회복세, 하반기부터 어느 정도 무역정쟁, 관세 정쟁을 정리하고 미국의 건설에 투자를 할 거예요. 트럼프가 데이터 센터 42% 증가를 예상하고 수도 하수는 35%, 도로교통은 24%, 전력도 32% 성장세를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올해 무조건 좋아지는 건 맞아요. 미국이 인력 부족 현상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러면 인력이 없으면 뭘 합니까? 장비로 해야죠. 그래서 건설 장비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턴을 하기 시작하면 꽤 오랜 건설이 살아난다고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29년까지니까요. 저는 이번 매수를 하면 한 2, 3년, 한 2년 정도, 올해 25년 아닙니까? 26년, 27년. 그러면 적어도 2년 정도 장기 투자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의외로 두산밥켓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건설기계 빅3 영업이익을 보면 작년에 안 좋았어요. 두산 밥캣도 이렇게 영업이익이 줄었고 인프라코어도 줄었고요. HD 현대건설도 나빴습니다. 이렇게 건설기계는 경기를 타요. 근데 우리나라는 모르겠지만은 미국 시장이 좋아질 게 보이는 거죠. 소형 건설기계 분야 강자는 두산 밥캣이에요. 트럼프가 인프라에 투자를 하죠. 그러면 소형 건설기계 수요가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요번에 LA 산불이 크게 났지 않습니까? 그럼 복구수에 들어가는 장비도 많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25년부터 회복세가 접어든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목할 타이밍이다. 이런 장비인데 뭐 산불이던 인프라던 미국 경기가 턴을 하기 때문에 이런 소형 장비가 많이 필요하다. 확실하진 않지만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 두산 밥캣에 호재일 가능성이 많아요. 우크라이나 내전 가능성 낮고 성공 가능성 높다. 민간 기업이 많은 수혜를 볼 것이다. 전진건설 로봇, 현대, 에버다임, 두산밥켓 이런 종목이 나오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 가능성이 있을까요? 제가 뉴스를 보니까 트럼프 종전 압박에 젤렌스키 푸틴과 회담할 수 있다. 서로 왼수인데 회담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푸틴과 직접 대화를 가능성을 시사했어요. 트럼프는 종전 압박을 하고 있죠. 젤렌스키는 이분인데 사자회담을 하자고 합니다. 사자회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유럽연합, 미국입니다. 트럼프는 취임하면 하루 만에 전쟁을 끝낸다고 좀 뻥지를 쳤는데 그건 좀 뻥인 것 같고, 그런데 100일 안에 전쟁을 끝내라고 또 했거든요. 이 말은 진심인 것 같아요. 자기 자존심이 걸린 거 아닙니까? 트럼프의 대선 공약이 전쟁을 끝내는 거예요. 100일 안에 진짜 끝날 수 있어요. 그러면 미리 재건주가 상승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너무 망설이지 말고 조정이 심할 때 두산 밥캣은 추가 매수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두산 밥캣의 산업 현장이에요. 아메리칸에 이렇게 미국에 있고 유럽에도 많아요. 한국도 있고 중국도 있는데 이 시장이 매우 좋죠. 여기는 종전의 호재, 미국은 인프라 투자의 호재. 그래서 두산밥켓 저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차트를 보면 좀 정직하게 가는 것 같아요. 최근 조정을 쫄지 말고 더 추가 매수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두산 밥캣의 연간 실적을 보면 21년, 22년, 23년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다가 24년 꺾였죠. 영업이익도 21년, 22년, 23년 꾸준히 상승하다가 작년에 꺾였죠. 영업이익률은 많이 나올 때 14% 나오고요. 자기자본 이익률은 16%대, 부채 비율은 74%니까 매우 우량한 종목이에요. 유보율은 11,000이나 되니까 현금이 엄청나게 많은 종목이죠. 그 얘기는 뭐냐? 배당을 줄 여유가 많다. 그래서 최소 배당금 1,600원. 적자가 나도 1,600원은 준다는 얘기거든요. 배당 수익률 따지면 한 3.58% 나오고 분기 배당을 주니까 매우 좋은 종목입니다. 미래 실적을 보면 24년에는 매출이 꺾였는데 25년에는 매출이 성장하죠. 2%대, 26년은 4%대. 근데 인프라 투자를 더 하고 종전 재건주의 실적이 올라온다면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터질 수도 있죠. 그래서 실적은 매우 좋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가치평가를 해보니까 4조 7천억이에요. 현재가 47,100원인데 한 10만원 근처까지 갈 수 있어요. 9만 5천원 정도 나오거든요. 미래 먹거리는 뭐가 있냐? 트럼프 시대가 열렸는데 미국 경기가 좋기 때문에 건설 인프라에 투자를 할 것 같다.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가 확실하다. 그리고 배당을 깨준다. 이 두 건인데 올해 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47,100원은 10만원까지 가는 바닥의 위치라고 저는 생각해요. 두산밥캣은 배당을 잘 줍니다. 최소 배당금 1,600원 주기로 했고 분기 배당을 합니다. 최소 400원씩 주는 거예요. 매 분기마다 400원을 주는 거고 자사주 소각도 하기로 했어요. 2천억. 그러니 두산밥캣은 수급이 안정적이고 배당을 꽤 많이 줘요. 주주 환원율이 단기 순이익에서 배당을 몇 프로 주냐? 이익금에서 1억을 벌면 1천만 원을 주주에게 주는 거예요. 그럼 상당히 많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산밥캣은 매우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크게는 바닥을 찍고 쳤다가 조정받고 또 쳤다가 조정을 받고요. 이런 타이밍이 좋은 거죠. 돈세영이 처음 추천이 이때 아닙니까? 제가 한번 수익을 크게 먹고 요 정도의 매도를 하고 다시 여기서 재매수한 거죠. 근데 이번에는 좀 욕심내서 매도를 안 했어요. 사실 훅 하고 날아갈 수 있으니까 매도를 안 했는데 중단타 돈세영 가족분들은 20% 수익 내고 매도한 분이 꽤 많더라고요. 참 신의 영역입니다. 지금 결과를 보니까 저도 매도하고 다시 살 걸 이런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다 맞추려고 하다가는 이런 큰 상승을 못 먹는 거거든요. 제가 한두 번 당합니까? 그러니 저는 두산밥켓은 지금 모든 게 좋은 위치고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저는 장난치지 않고 요 정도 조정 받을 때 황금선이 올라오고 여기에 딱 걸리면 저는 강력하게 지금 매수한 물량의 2배를 매수할 생각이에요. 저는 물량 작전으로 갈 생각이에요. 그럼 그만큼 돈세영이 두산밥켓은 자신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배당을 확실하게 주기 때문에 자신 있고 또 로또가 있지 않습니까? 로또는 뭐예요? 우크라이나 재건 승부를 걸려고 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지속적인 공부, 관리, 그리고 조정이 왔을 때는 전략 전술을 짜서 조정을 기회로 살리는 매우 실력 있는 고수가 돼야 돼요. 프로가 돼야 됩니다. 저는 제가 프로인지 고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자신감을 가지고 요 정도 조정을 받으면 요때 저는 강력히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물량의 2배를 매수할 계획이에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열심히 합시다. 용기를 가지시고 모든 걸 다 먹을 수는 없는 거예요. 저도 오늘 몇 종목은 올라가고 몇 종목은 빠지고, 그리고 오전에 올랐다가 좀 토해내니까 약간 기분 상한데, 그래도 사실 그거를 다 먹는다는 거는 도둑놈 심보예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할 수 있다. 우리는 돈 벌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승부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 화이팅! 돈세영 유료 광고 들어왔습니다. 유안타 증권에서 신규 계좌 개설 시 치킨 한 마리 이벤트 광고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방문 경로는 돈세영을 넣으시면 되고요. 링크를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이벤트 신청을 누르면 성함 누르는데 성함 넣으시고 연락처 넣으시고 방문 경로는 돈세영 넣으시면 신청이 됩니다. 좀 친절하게 이런 문자가 오고요. 신규 계좌 개설 링크가 옵니다. 따라하시면 되고요. 100만원 거래 시 치킨 한 마리가 공짜로. 돈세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치킨 한 마리 드시면서 돈세영 좀 도와주세요. 치킨 1000마리 정도 이번 달 또 쏘겠습니다.